안녕하세요. 금일 제주반도체가 거래량이 백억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팹리스 기업 중에 제법 많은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정말 간만에 팹리스 기업들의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이 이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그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고자 제주반도체에 통화를 해봤습니다. 우선적으로 기사부터 봐보시면은 금일 팹리스의 거래대금이 터진 이유는 바로 이 이슈 때문인데요. 스타트업인 파네시아라는 기업 때문입니다. 현재 차세대 씨엑스엘이 이 점 공 버전이에요. 그런데 이 회사는 벌써 삼 점 일 버전을 만지작거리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투자금까지 쏠리고 있는 상황이죠. 씨엑스엘이라는 것이 에이치비엠의 장점과 디램의 장점을 취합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에이치비엠의 장점은 인풋이 많은데 아웃풋이 풍선의 입구처럼 좁아져서 생기는 병목 현상을 해결한 것이 에이치비엠이 되겠죠. 반대로 디램은 처리 속도가 직렬로 빠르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엄청나게 에이치비엠과는 비교도 할 수 없게 빠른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하나씩 처리하다 보니까 병목 현상이 생기죠. 그런데 cxl 같은 경우 사실 일 점 일 버전에서는 사라지는 듯 했는데요. 에이치비엠이 에이아이 가속기를 처리하는 메모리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cxl 일 점 일은 필요가 없어졌죠. 그랬는데 이 점 공에서 스위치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그 쓰임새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위치가 바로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이 스위치가 되겠는데 이 점 공부터 적용되어서 삼 점 일에도 사용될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삼 점 일에서는 마치 racking이 가능한 스위칭으로 보이는데요. 이 점 공에서는 그저 제품 하나에서 스위치가 하나씩 대응해서 활약을 했었는데 피씨아이 Express 같은 경우도 오 점 공으로 사용해가지고 제품 하나당 연결 포트 하나씩 사용해서 꽂아 쓰는 방식으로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면 유에스비 하나당 피씨에 하나씩 꽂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쓴다고 생각하면은 삼 점 일부터는 racking을 해서 데이터 센터에서 여러 제품을 켜켜이 연결해가지고 쌓여있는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사용될 걸로 보이는데요. 이 사진처럼요. 이 사진처럼, 이 사진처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제품들을 켜켜이 쌓아서 쓸 것으로 보이죠. 만약 이렇게 가능한 스위치가 나온다면 에이치비엠을 끌어내릴 수 있을 걸로도 보이는데요. 그런 점에서 삼성과 하이닉스 모두 이 회사에 투자금을 투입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의 문제는 뭐죠? 어, 제주반도체가 지금 이 회사, 파네시아라는 이 회사에 과연 투자를 했는가 안 했는가가 문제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 제주반도체는 디램과 낸드 쪽 팹리스 기업으로서 관심을 갖고 있을 걸로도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확인차 전화를 했는데요. 이렇게 통화를 시도해서 약 일 분가량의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아이알 직원과는 연결이 되지를 않아서 전화를 받았던 직원에게 최대한 물어보려고 했으나 그분이 잘 알지를 못해서 다음 기회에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련성을 좀 확인해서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확인하지 못해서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수요일에 다시금 연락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좀 기다려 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 상태를 보게 되면은 현재 주가 자체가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최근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이 바닥에서 좀 반전하는 움직임이 두 차례 이렇게 나왔죠. 이 상황에서 이런 이슈가 터졌다면 사실 크게 상승할 텐데 상승하지도 않은 상황이죠. 아무래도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빠지는데 그 이하의 소부장들이 좀 오르기는 힘들죠, 사실. 그렇다고 이제 또 가격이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대장주인 삼성과 하이닉스가 빠진 것에 비하면 지난주에 상승했던 이 양봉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은 가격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동안의 하락세에서 쌓인 악성 매물들이 많을 거잖아요. 이런 부분을 두 차례 매물대 소화해 나가는 과정으로 보이는데요. 이슈 있는 주식의 움직임은 사실 좀 아니죠. 아닌데 그럼에도 이제 거래대금이 최근에 많이 터진 종목이기에 확인을 꼭 해드려가지고 확실한 재료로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발로 뛰어서 알아봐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구독하셔가지고 기다리시면 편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